안녕하세요, 찐의사티비입니다. 제 외래에는 스킨스쿠버 갔다 왔는데 귀가 아파요, 또는 어제 해외 출장 갔다가 왔는데 비행기 타고 나서 귀가 너무 아파요 라고 찾아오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. 항공성 중이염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오늘은 비행기 탈 때 또는 높은 산에 올라갈 때 등과 같이 기압차가 심할 때 발생하는 항공성 중이염이 왜 생기는지와 어떻게 하면 적절히 대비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해요. 우리 콧구멍 안쪽에는 코와 귀를 연결하는 이관이라는 기관이 있습니다. 같은 말로는 유스타키오관이라고도 하죠. 들어보셨나요? 이 이관이 바로 우리의 귀의 압력을 조절하는 기관입니다. 항공성 중이염의 대부분은 비행기가 착륙할 때 많이 나타납니다. 왜냐하면 비행기 고도가 낮아지면서 외부의 기압은 높아지지만 귀 안쪽의 압력 상태는 계속 저압 상태로 남아있어서 이 고막이 안쪽으로 빨려 들어가면서 통증을 일으키는 거죠. 이때 압력을 조절하는 이관의 기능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귀가 먹먹해지거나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또 내가 말하는 목소리가 울려 들리기도 하거나 답답해지기도 하죠. 그럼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이때 무언가를 삼키면 증상이 개선이 됩니다. 그 이유는 무언가 삼킬 때 이관이 열리면서 기압차가 줄어들기 때문이죠. 또 비행기 탑승 직전에 껌을 씹거나 물을 마시면 이관이 압력 조절을 하는데 조금 더 용이할 수 있습니다. 또 귀 먹먹함이 나타나면 코를 이렇게 꽉 막은 후 흥 하고 이렇게 코가 막힌 상태에서 코를 풀어줍니다. 그러면 이관이 열리게 되고 답답함이 조금 해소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또 다른 방법으로는 입을 크게 벌리거나 하품을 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어요. 또 비행기 안에서 잠을 자지 않고 깨어 있으면 뇌가 이관을 열어주는 행동을 할 수 있어서 도움이 됩니다. 어른들이야 이런 행동들을 쉽게 할 수 있지만 간혹 영유아 아이들이 비행기가 착륙할 때 심하게 울거나 보챈다고 하면 애기에게 우유병을 물려주거나 물이나 사탕을 주면 증상을 좀 경감시킬 수 있습니다. 만약 비행기를 내렸는데도 계속 귀가 먹먹하거나 통증이 지속이 되면 꼭 적절한 약물 치료를 받으시길 바래요. 항공성 중이염, 생소한 이름이지만 누구나 한 번쯤은 겪어보셨을 거예요. 이런 불편함을 경험했던 분들이면 비행기 타기 전에 미리 이비인후과에 내원하여 점막 수축제나 소염 진통제 등을 처방받아 복용하는 것도 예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. 항공성 중이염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이 많아 간단히 소개드렸어요. 여러분도 꼭 알고 계시고 항공성 중이염 때문에 즐거운 여행 망치지 않길 바라며, 그럼 다음에 또 유용한 정보로 만나요. 안녕.